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오늘은 우리 초록뱀 컴퍼니라는 종목 좀 볼게요. 예, 초록뱀 컴퍼니. 자, 월봉의 모습. 예, 뭐 거의 바닥이죠. 바닥. 주봉의 모습. 예, 이제 시세를 만들려고 노력을 하는 부분은 있긴 있지만 아무래도 예, 저항이 심해요. 자, 일봉의 모습도 여기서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모든 주식을 볼 때는 여러분, 주식을 볼 때는 추세를 알아야 돼요. 추세를 알면 굉장히 주식하기가 편한데 추세는 눌림목이라는 얘기를 많이 하는데 요 공부를 좀 하고 넘어갈게요. 보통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좋아하는 장대양봉이 이렇게 떠요. 그러면 고점을 그시고 절반, 또 절반을 그세요. 그래서 여기 1번, 2번, 3번이 해서 보통 1번과 2번에서는 여러분 주가가 급반등이 잘 나와요. 그리고 3번은 마지막 지지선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이렇게 쉬었다, 쭉 올라가다 쉬었다 이런 모습을 많이 가지고 가잖아요. 그래서 주가가 여기에 마지막 3번 패턴이라고 하면 올라갔다 재반등하면 괜찮은데 이거 뭐 재하락을 하면 추세 자체가 이렇게 하락을 가게 되는 거예요. 보시면 여기도 보시면 한번 볼까요? 볼만한 자리가 있나 볼게요. 이런 부분이요. 이런 부분, 여러분. 이렇게 하나의 봉이 만들어졌잖아요. 여기 딱, 그쵸? 그래서 여기가 고점을 이렇게 긋고 절반, 이렇게 절반을 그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여기서 매수를 했다 그러면 이렇게 가서 보는 한 칸씩 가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러면 내가 추세를 자체를 쭉 올라갈, 그럼 이거의 절반은 여기니까 내가 48,000원에 샀어도 뭐 67,000원까지 갖고 갈 수 있는 이런 흐름이 나온다는 거예요. 자, 그럼 다시 최근으로 돌아와서 월봉에서는 지금 기준을 잡을 만한 봉이 없습니다. 자, 주봉으로 와서는 주봉에서는 기준을 잡을 만한 봉이 있나요? 예, 있죠. 기본적으로 우선은 여기서 하나의 봉이지만 이번 주에 봉이 하나 완성이 더 됐어요. 그러면 이게 10% 이상인 봉이니까 그냥 절반만 긋게요. 이거는 뭐 굳이 자세하게 안 그어도 될 자리라 이렇게 하나를 그을게요. 1570원 정도. 예, 1570원 정도. 그럼 일봉에다 1570원을 그으세요. 1570원을 긋고요. 자, 긋습니다. 이 부분이죠. 예, 이 부분 굉장히 중요한 구간이죠. 1550원으로 딱 하면 되겠네요. 우리 round figure 값에 의해서 50원을 이렇게 그을게요. 예. 자, 그 다음에 기준이 되는 봉이 또 있을까요, 여러분? 맞아요. 여기서부터 이게 또 하나의 봉이죠, 우리. 그럼 이거의 절반은 여기에요.
그쵸? 한 1600원 정도 돼요. 그럼 1600원과 1550원이 굉장히 중요한 타이밍이고, 지금 주가 자체는 어때요? 여기에 저항을 굉장히 많이 받고 있죠. 여기. 왜냐하면 여기를 뚫지 못했어요. 지금 몇 개월 동안. 2020년부터 이거를 뚫지 못하고 하락을 했다. 여기서도 못 뚫고 못 뚫고 못 뚫고 못 뚫었다. 재하락했다가 다시 뚫었다가 재하락하라는 흐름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부분 돌파 여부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지금은. 그러면 1600원과 1550원을 분봉이 안 보겠습니다. 1600원, 1550원, 1500원이죠? 1550원이죠. 예, 이 부분이죠. 결국은 자 보시면 최근에 30분 봉의 흐름인데 30분 봉에선 더 잘 보여요. 내가 돌파, 돌파, 돌파. 아까 얼마였죠? 우리가 원하는 거 1800원 정도. 1800원을 그어볼게요. 굉장히 계속해서 노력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해도 안 되니까 결국은 재하락을 하는데, 결국은 여기만 지지를 해주면 돼요. 1600원 부분만 잘 지지를 해주면 괜찮은 흐름 나올 것 같아요. 예. 흐름 자체가 괜찮기 때문에 그래요. 주봉, 예, 일봉. 괜찮기 때문에 이 흐름을 어떻게 해서든지 지금 이 뚫어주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그 흐름이 나오기 위해서는 확실히 1800원을 안착을 해주는 흐름이 나와야 돼요. 그렇지 않으면 다시 재하락으로 갈 수도 있는 확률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종목은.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들 이 종목에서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손절선을 잡고 들어가야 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잘못하면 여기까지도 또 열어놓고 그래야 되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중요한 구간인 건 맞아요. 그래서 지금 계속해서 이 부분을 움직이고 있는데, 여기서 이탈을 하게 되면 여기까지도 열어놔야 되고요. 만약에 더 이탈을 한다면 여기도 잡아놓으셔야 돼요. 이거의 절반이 어디예요? 여기죠? 1450원도 열어놓으셔야 돼요. 1450원까지도 그거 보면 1450원도 열어놓고 보셔야 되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예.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만약에 하락을 하면 여기까지 열어놓으시고, 만약에 여기서 좀 좋은 흐름이 나온다면 1800원은 확실히 안착을 해야 되는 흐름이 나와야 되는데, 지금 흐름 자체는 너무 저항이 심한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clears throat> 이게 갭이 몇 프로죠? 한 10%이긴 하지만 이 안에서 움직여줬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이 안에서 박스권을 만들어주고 움직여주는 흐름이 나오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상황 자체는. 이거는 제가 딱히 지금은 뭐라고 브리핑을 할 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지금 흐름 자체가 굉장히 애매해요. <clears throat> 애매하다는 건 뭐다? 위로 갈 수도 있고 아래로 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확실히 지지 여부를 확인을 하거나 1600원은 아니면 1800원을 확실히 돌파하는 흐름을 확인을 해야 그때부터 본격적인 공략법이 나올 것 같아요. 예? 이 종목은 자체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래서 지금은 조금은 주의를 요하는 구간은 맞기 때문에 조금은 주의를 요하시고 확실한 추세 상승이 나왔을 때 공략을 하는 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뭐 충분히 여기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요. 그 부분을 확인하시고 1800원 확실히 지지하는 모습만 나온다면 정말 좋은 흐름 나올 것 같고, 여기를 지지 못하고 이탈을 한다면 여기까지도 다시 열어놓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여러분 이런 거 잘 보시고 여러분들만의 매매 시나리오를 참 잘 만들어 놓으시고 확실한 반등이 나올 때 움직이시는 게 낫죠. 확실히 지금 불안전한 상황이니까요. 확실한 추세 상승을 위해서는 여기 확실히 안착을 해줘야 됩니다. 이번에 안착을 하면 굉장히 좋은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여기서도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일곱 번 계속해서 시도를 했기 때문에 이번에 안착을 한다면 굉장히 이런 좋은 흐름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요. 보시고, 하지만 또 못 뚫는다면 이런 하락도 나올 수 있으니까 지금이 굉장히 변곡 구간이라는 건 알아주시고요. 예, 잘 매매에 참고하시고 손절선 또 익절선 잘 매매에 잘 이용하시기 바라고, 항상 여러분들만의 매매 시나리오를 만들어서 매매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초록뱀 컴퍼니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